아, 오랜만이다. 사장님 여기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야, 이거 얼마만이야? 거의 한 팔 년 만인가?
그러게 진짜 얼마만이요. 오늘 먹고 죽어?
좋아, 먹고 죽어. 먹고 죽을 때까지 마시자고.
짠.
짠. 짠. 짠.
아, <laughs> 근데 너랑 한잔 할까?
아이씨, 이 새끼 술 존나 약하네, 씨. 야, 일어나. 일어나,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일어나! 일어나!
뭐야? 아씨, 뭐야.
아, 너무 많이 마셨나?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야, 일어나. 내 자리야.
미안. 자, 자. 너 어제 기억나? 아, 다는 안 나는데. 일단 너랑 나랑 기억나는 거 한번 맞춰보자. 옆 테이블 안주 훔쳐먹은 거 기억나? 그건 기억나지. 그때 맨정신이었어. 그리고 그거 얘가 그런 거야. 맨정신에 그런 게 더 문제인데. 근데 그거 말고도 아, 의자 가지고 뭐 했었던 것 같긴 한데. 검은색이라고 끌어안고 이쁘다고 난리가 났지. 아, 맞다. 색감이 죽이긴 했지. 아니, 쪽팔려서 죽을 뻔했지. 그런데 넌 뻥튀기는 왜 챙기는 거야? 뻥튀기 존나 많아. 그건 아침에 해장하려고. 해장을 뻥튀기로 한다고? 뭐든 먹으면 그게 해장이지. 더 없나? 아, 뭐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똥 내려. 뭐래. 더 없는 것 같은데? 설마 길에다 똥이라도 쌌을라고. 헤이, 설마. 아무리 그래도 길에다 똥을 쌌을라고.
설마, 설마 아닐 거야. 나가서 확인해봐야겠다. 아, 뻥튀기 흘리면서 왔구나. 따라가보자.
여기서 끊겼다. 그럼 분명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아씨, 기억이 안 나냐. 아씨.
없나 보다. 그래, 아무리 취했어도 사람이 밖에서 똥을 쌀라고.
드라마가 이렇게 끝날 리가 없는데? 근데 이거 무슨 냄새지?
아씨, 배 아파. 화장실 없나? <laughs> 여기 있네.
뻥튀기 놓고 뚜껑 열고.
됐다. 오케이. 아!
으아!